네, 안녕하세요. 동네형입니다. 오늘은 5월 10일 월요일이고요. 이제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되었고 1분 후면 오늘의 이제 장이 시작이 되는데요. 일단 저번 주 종가 매수를 했던 노루페인트부터 지켜보면서 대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장이 시작하고 만약에 밀린다면 15분 봉상 이 부분이죠. 14,900원이 무너지는 구간에서 바로 손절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종가 매매는 기대한 수익을 못 올렸다면 바로 이렇게 정리를 해줘야지, 안 그러면 계좌에 또 종목 수만 너무 많이 늘어나서 나중에 관리하기가 힘들어지죠. 애초에 그냥 종가 매매로 한 3% 정도 수익을 기대하고 들어온 거기 때문에 정해놓은 기준선을 이탈해버리면 바로 매도를 하는 게 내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고요. 이 기업을 좀 길게 보시거나 장기적으로 접근하신 분들은 전혀 해당이 안 되는 이야기죠. 좀 지켜보다가 밀린다면 바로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노루페인트를 좀 지켜보다가 보유하고 있던 종목 중에 그린플러스를 한 8%대 수익 구간에서 매도를 했는데요. 지금 계속적으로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상승을 하고 있었는데 그냥 매도를 다 해버렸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그린플러스라는 이 종목 자체를 버린 건 아니고 이대로 계속 상승을 해주면 좋겠지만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생각으로 조정이 나왔을 때 다시 한번 접근해 보기 위해서 지켜볼 생각입니다. 일단 그린플러스는 그렇게 정리를 했고요.
Check.
네. 지금 시간은 어느새 오후 3시 16분 정도 되었고요. 제가 어제 좀 일이 있어서 많이 피곤했는지 잠을 좀 자다 보니까 못 일어났어요. 네, 못 일어나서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일단 노루페인트는 자고 일어났더니 이렇게 조금 내려오긴 했지만 또 새로운 지지 구간을 만들어 가면서 오늘 한 3.6% 정도 하락을 해서 있는데 굳이 지금 손절을 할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. 조금 더 가지고 가면서 이렇게 지켜보겠습니다. 그렇지만 오늘도 종가 매매는 계속 이어가기 때문에 일단 스페코 거래량이 크게 늘지 않고 있고 지금 한 3%, 3.3% 정도 수익권에 있는데 일단 스페코를 매도해서 현금을 좀 만들고요.
매도 체결됐습니다.
네, 그리고 다른 종목들은 조금 더 가지고 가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일단 오늘 종가 매매할 종목을 좀 빠르게 찾아보고요. 2분 안에 매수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 동시호가에서 한번 매수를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, 이제 장 마감 3분 전이고요. 오늘 종가 매수해볼 종목은 광림을 한번 골라봤는데요. 오늘 코스닥 거래량 10위에 있는 종목이고, 광림 같은 경우는 운송 장비 부품 관련주이고, 대주주 지분이 한 42% 정도, 유압 크레인 및 특장차들을 만들고 판매하는 회사인데요. 저희 집과 굉장히 가까운 곳에 회사가 위치하고 있어서 네, 장 종료 1분 전이니까요.
장 종료 1분 전입니다.
일단 주문을 넣어놓고 계속 얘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주문을 넣어놨고요. 저희 집과 굉장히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보는 회사인데요. 최근에 좀 외국인들의 지분이 조금 늘어가고 있고,
매수 체결됐습니다.
네, 3,450원에 종가 매수가 체결이 됐습니다. 어디까지 얘기했죠? 네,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매출이 그렇게 나쁘지 않고 또 매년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기는 한데 순이익이 그렇게 나오지가 않고 있어요. 네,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매년 적자를 좀 기록하고 있기는 한데 이렇게 갑자기 주가가 많이 급등하는 이유를 솔직히 저는 알지를 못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오늘 하루만 21% 정도 상승을 했기 때문에 잘못하면 고점에서 또 물릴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한데요. 일단 제 종가 매매 기준에 한 가지 재무상태, 네, 그것만 뺀다면 다른 부분들은 다 조건을 만족을 했고요. 내일 한 3% 정도의 수익은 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네, 그렇게 한번 종가 매수를 해봤고요. 근데 그런데 종가 매매 할 때는 사실 기업 분석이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미비하죠. 어쩔 때는 기업 분석도 없이 수급만 보고 종가 매매 할 때가 더 많기 때문에 <laughs> 네, 물론 제 경우입니다. 네, 기업 분석 거의 안 하는데 광림이라는 회사는 제가 자주 보는 회사기도 하고 최근에 주식 흐름이 너무 가파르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거의 저점 대비 거의 100% 지금 상승을 하고 있죠. 그래서 회사를 잠깐 좀 둘러봤는데요. 사실 주식이 왜 오르는지 그 이유를 저희 같은 개미들은 정확히 알 수가 없죠. 네, 이거 운전하는 사람의 마음이니까요. 시가총액 한 1,500억이니까 운전하는 사람이 충분히 방향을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는 합니다. 네, 그럼 오늘 매매는 이렇게 종가 매매로 광림을 매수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. 가족 여러분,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. 항상 이렇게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내일의 매매 영상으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. 네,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지금까지 동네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